네, 저희는 지금 제주도 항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비행기고요. 아, 지금 한라산은 통제 중인데 내일은 날씨가 어떨지, 제발 날씨가 좋았으면 하네요. 곧 있으면 출발하겠습니다. 제주도 가는 항공을 타고 있습니다. 예. 오. 음, 산타 모자를 쓰고 있는.
지금 시간은 네 시 사십육 분. 저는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났고요. 원래 네 시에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정상이 부분 통제되면서 저희도 조금 늦장을 부렸어요. 오늘 백록담을 못 봐서 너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한라산에 오를 수 있다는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예, 저희는 지금 성판악 주차장에 도착했고요. 와, 막 별이 보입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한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되는데, 어, 이제 조금씩 사람들이, 어, 몰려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백록담까지 못 가고 그 진달래 대피소까지만 갈 예정입니다. 지금 제주 한라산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그 지금 아이젠이랑 스패츠 다 끼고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아, 저희는 이제 백록담까지는 못 가고, 아, 백록담에 눈이 엄청 많이 왔다고 하셔가지고 아마 진달래 대피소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눈이 녹아가지고 와, 눈이랑 물이랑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확실히 위에는 눈이 엄청 많이 내렸겠네. 그지? 그러니까 밑에도 이 정도인데, 어, 위에는 아마 여러분 눈이 엄청 많이 내렸을 겁니다. 예. 아, 완전 여러분 눈밭입니다, 눈밭. 여러 명이서 이렇게 줄지어서 랜턴을 켜고 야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한라산을 설산 등반을 하긴 또 처음이네요. 아, 아, 지금 와이프가 신나가지고 혼자 이제 거의 다른 팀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저를 버리고, 아, 신이 나가지고. 확실히 이게 눈이 많이 쌓이면 아, 등산이 체력 소모도 심하고, 그래서 어, 겨울에는 항상 배, 그 가방에 아이젠하고 스패츠 꼭 어, 챙겨 다니시길 바랍니다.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아, 예, 여러분 일출이 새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와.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속밭 대피소까지 한 사십 분 남았고요. 어, 아쉽게도 백록담은 못 갑니다. 이제 해가 어느 정도 밝아오고 있어가지고 어, 저쪽에서 해가 조금씩 밝아오네요. 아, 이 딱 찬 공기를 맞으면 이 뭔가 정신이 번쩍 깨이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겨울 산행도 참 제가 아, 좋아하긴 합니다. 눈 쌓인 것도 너무 이쁘고요. 힘들긴 한데 어, 그만큼 매력이 있다.
아, 어, 옆에 산악회 분들이 계십니다.
아니야, 볼 데가 없어. 아니, 아니야, 거기서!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이건 눈을 까지를 못해, 엉덩이를. 깊어갖고.
이렇게 나이 들어서 오시는 것도 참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엉덩이 못 가.
아, 여러분, 아, 정말, 아, 이 뭔가, 이, 지금 뭔가 반지 원정대에 지금 전투 참여하는 듯한 느낌으로, 아, 정말 멋있습니다. 이런 게 바로 설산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이 푸릇푸릇한 거, 그리고 하얀 거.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아, 힐링도 하시고, 한번, 예, 십오 분 남았습니다. 속밭 대피소까지. 예, 그리고, 아, 한번 한라산, 이게 겨울에 한라산은 백록담 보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통제도 많이 되고 해가지고, 그래도 이쁩니다. 이쁘니까 한번 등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엄청 멋있네요. 아, 어, 그리고 <laughs> 지금 거의 엄청 많이 들어. 와. 저희는 이제 솔밭 대피소를 지나서 이제 진달래 대피소로 가겠습니다. 아, 눈이 엄청 많이 쌓였네요. 진짜로. 제가 한라산을 수학여행 때 빼고 처음 오거든요. 근데 이게 설산입니다, 여러분. 설산이라니. 아, 눈이 여러분 진짜 많이 쌓였네요. 와, 한번 보실래요? 와, 완전 들어. 음, 아, 하얀 세상, 하얀 세상.
야, 기타고 있어, 그래서.
와,
아, 대충 넘겨.
와이프님 힘드세요?
아니요.
설국여행이다, 진짜 설국여행. 설국나라. 아, 이 한라산에 폭설이 웬 말이냐. 제주가 제일 따뜻하다. 그런데도 폭설이 이렇게 내렸다는 건 신기한 겁니다, 진짜. 아, 아, 이게 엄청 쌓여가지고 여러분, 아, 제대로 걸을 수도 없어. 아, 우와, 우와. 이 지역은 심정지 환자 발생 지역이우다. 무리하지 마랑. 쉬엄쉬엄 갑서. 라고 하네요. 한라산 국립공원 사무소가. 아, 진달래 대피소까지 사십팔 분인데 백록담이 앞인데 아쉽습니다. 한 시간 반만 가면 되는데, 아, 안되지. 여러분, 소나무 아이스크림입니다. 와, 너무 귀여워요. 아, 참, 참, 아, 이게 바로 설산의 매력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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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의 모든 걱정과 시름들이 이 눈을, 눈과 함께 녹아내리는 듯한 느낌입니다. 아, 예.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 그것만 딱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돌파, 도파민이 뿜뿜. 와. 아, 바래봉 생각나네. 어?
그렇게 말해보고 생각나고.
아, 근데 솔직히 나는 눈을 기대를 안 했거든.
오늘?
어.
나도 나 아이템 필요 없을 줄 알았어.
어, 여러분, 제가 지금 십일월 말인데 사실 진짜 설산 기대도 안 했거든요. 아, 작살납니다, 여러분. 지기주네요, 지기줘. 와, 씨. 너무 멋있습니다. 와. 이 맛에 등산하는 거죠, 여러분. 힘들지만 딱 힘들 때 그 경치가 너무 이뻐서. 아, 아, 여러분, 아, 가을 산도 진짜 이쁘긴 한데 이 여름과 겨울이 주는 그 단색, 그죠? 여름에는 초록 색깔, 겨울에는 눈 색깔, 흰색, 이런 색들이 주는, 아, 뭐랄까, 그런 멋있음도 있습니다. 참.
This is Korea. Jeju Halla Mountain with snow. 이제 저기 멀리서 아, 저희가 고대하고 고대하는 아, 백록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와, 와, 아, 진짜 멋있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봐. 이게 상고대라는 거거든요. 아, 아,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 아, 네.
우와.
네, 저, 저기 보시면은 입산을 통제해놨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왜 안 왔지? 예약을 안 해서 그러나?
어, 아, 근데 여러분 진짜 뻥이 아니고, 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